축사가 있겠습니다. 단상으로 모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종규입니다. 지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바로 여기가 그 이룸센터 여기 2층에서 매주 목요일 날은 여기서 시쓰기 강좌를 제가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4기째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 임동학 시인 회장님의 오늘 출판기념회를 여는데요. 여기에 제1기로 수료하신 분도 우리 임동학 시인님이십니다. 예, 저는 이제 그때도 말씀을 언뜻 드린 생각이 나요. 나이 드셔서 시를 쓰시게 되는 때 되면 그런 사람이야말로 참 용기가 있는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나이 드셔서 시쓰기 하는 분들은 참 용기. 이 얘기는 제 얘기가 아닙니다. 유명한 폴 틸리 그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용기란 무엇이냐? 용기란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 모든 것을 포기하는 사람이에요. 7전 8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쓰러지면 다시 일어나는 것. 바로 그겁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겠지만 바로 성공하고 일어서는 사람은 용기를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계신 그 바로 지금 오늘 출판기념회에 하는 여기가 바로 임동학 시인 회장님께서 7전 8기 참 용기 있게 이걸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오늘의 주인공 임 회장님을 뵀을 때 그때 이런 말씀을 언뜻 하셨어요. 나는 선택과 집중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것이 바로 제가 생각할 땐 열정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분은 제가 실쓰기 강의 첫 번째 할 때 한 시간도 빠뜨리지 않았고 저가 숙제가 어떻게 보면 빵빵하게 내준다고 그래요.
사실 안 내면 아무 괜찮은데도 그 숙제를 얼마나 열정적으로 해오시는지 몰라요. 용기도 있었고 그에 따라서 나온 것이 바로 열정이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선택한 것, 그리고 집중하는 그런 것이 있을 때 바로 오늘 임 회장님처럼 이런 행사가 이루어졌다고 저는 봅니다. 바로 버릴 줄 알았어요. 바로 선택과 집중하실 수 있었고 바로 거기에는 열정이 숨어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것은 진정한 참 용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제 뒤로 가면 아니고 앞으로 좀 가면 80을 보는 나이에 이 시쓰기를 배우고 썼다는 거, 이거 대단하지 않아요? 그것도 1년 되는 이 사이에 오늘 시집 두 번째가 나오고 있으니 젊은이들도 나오기 어려운 이런 사실. 그 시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아마 축하를 하고 축하를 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바이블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바로 7전 8기입니다. 열정을 가지고 다시 도전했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합니다. 바로 오늘 오뚜기를 출판하신 임동학 시인님이 바로 그런 사나이십니다. 박수 받으시기에 충분하죠? 네. 감사합니다.